김치는 여러분 산소를 좋아해요? 싫어해요? 산소 극혐, 혐기성. 그쵸, 맞아요. 하산해. 방송 끝났다. 돌아가. 다들 돌아가세요. 아, 잘한다. 아니, 뭐 말할 게 없네. 오늘은 진짜 여름에 먹는 김치예요. 네, 오늘의 주재료는요, 열무예요. 그래서 열무가 한 오백 그램 정도 들어갈 거고요. 얼갈이를 제가 딱 이백오십 그램 준비를 했어요. 요게 레시피 그냥 한 배의 분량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열무 한 단 사면요, 저도 오늘 한 단 사왔거든요. 열무 한 단 사면 얼마나 있냐면, 그러니까 아까 재봤어요. 다 다듬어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정도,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 좀 안 되게 열무 한 단이 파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한 단에 저는 이천오백 원, 이천육백 원 정도 주고 사왔어요. 얼갈이는 이 열무의 반만 쓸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절일 건데 썰어가지고 더 절일 거예요. 얼갈이랑 열무를 제가 잘 다듬어 왔어요. 얼갈이는요, 여기 아래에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뿌리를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이사이에 열무, 이 얼갈이 사이사이에 흙이 막 있거든요. 그거를 잘 씻어 주셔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흙을 안 먹어요. 어, 너무 간단하죠. 그리고 열무, 열무 씻는 방법. 그 뿌리 있죠? 열무는 뿌리를 댕강 안 잘라요. 모든 채소가 그렇고 여기 뿌리랑 이 잎 줄기 시작되는 여기 사이 있죠? 여기 사이에 흙이 어마어마하게 껴있어요. 여기를 과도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내주면서 꼭 제거를 해줘야 여러분들이 흙을 안 드세요. 여기 뿌리도 이렇게 칼로 슥슥슥슥 슥슥슥슥 이렇게 긁듯이 해주면 흙이 싹 갈립니다. 되게 깨끗해졌죠? 얼갈이부터 썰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썰 거냐면 사, 오 센티미터 길이로 썰 거예요. 얼갈이 이렇게 잘라주세요. 음. 여기 뿌리를 댕강 잘라도 되지만 이렇게 손으로 뜯으면 낭비하는 거 없이, 음, 낭비하는 거 없이 이쁘게, 그 다음에 사, 오 센티미터 정도, 그러니까 한 입 크기로 잘 잘라주세요. 뭐 두 입도 괜찮아요. 음, 두 입도 괜찮은데 일정하게 여러분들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된다는 거. 열무도, 열무도 이제 여기서 한번 얘를 이렇게 썰었으니까 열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알, 이거 뭐죠? 뿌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굵은 거는 반이나 반같이 이렇게 갈라주세요.
포도딸기맛님 추천 감사합니다.
열무를 어떻게 썬다? 먹기 좋은 크기, 먹기 좋은 크기로 다시 썰어줍니다. 요거 호렴을 계량컵으로 삼분의 이 컵, 삼분의 이 컵. 그러니까 요만큼, 요만큼 해서 물을 붓고 절여줄 건데, 자, 요거는 이따가 절여진 다음에 물에 한번 헹궈줄 거예요. 넣고요. 이러면 안 절여져요. 물을 다섯 컵, 다섯 컵이면 일 리터의 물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거는 절이는 물이니까 뭐 사실 뭐 어떤 물이든지 관계치는 않는데 여기다 생수 쓰면 아깝잖아요. 그냥 일반 물 쓰시면 돼요. 음. 처음부터 소금 녹인 간수로 절이면 안 되나요? 소금, 간수는 아니고 소금을 물에서 녹여서 넣는 것도 좋죠. 음. 소금을 물에서 녹여가지고 여기다 하는 게 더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그게 훨씬 똑스한 방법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놔뒀다가, 여러분 이거 만지작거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풋내나요? 이따가 조금 절여, 아랫게 절여졌겠다 싶으면 한 번씩, 한 번씩만 뒤적이면 돼요. 음. 자, 오이로 넘어갈게요. 오이는 여러분, 오이, 어, 뭐 소박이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오이 여기 끝부분은 써요. 짤뚱하게 잘라요. 제가 봤을 때 한 네 토막이면 될 것 같은데, 음, 네 토막이면 되겠네요. 네 토막. 그러면은 씨가 있죠. 여기를 삼각지게 썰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그러면은 씨가 빠지겠죠. 그 씨를 어떻게 한다? 드시면 돼요. 음. 버리진 않아요, 여러분. 모든 음식은 버릴 게 없어요. 음. 그래서 요거를 절일 건데, 오이를 절일 건데, 이 씨는 절여지면요, 물러요. 토막을 썰어주세요. 조금 더 크게 하셔도 돼요. 오이, 오이, 어, 오이 탈출했어요. 음. 여기다가 소금 두 작은술에다가요.
호 돼지 옥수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자, 물 반 컵 넣고요. 절여줄게요. 모든 채소를 신문지에 이렇게 좀 싸서 보관하면은, 음, 좀 오래 가죠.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소금과 물을 넣고 자꾸 조금만 뒤적거려 주면은 이제 절이는 걸 기다리면 됩니다. 자, 실파도 이제 실파도 그대로 넣을 건데, 당연히 실파도 다른, 다른 채소들과 똑같은 길이, 크기로 썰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 사, 오 센티미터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오늘 고춧가루 안 써요. 그러면 뭘 쓴다? 홍고추를 갈아 쓸 거예요. 물김치기 때문에 훨씬 시원하고 맛있어요. 자, 믹서에 갈아준다 그래도 그냥 이대로 넣을 수는 없죠? 듬성듬성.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아유, 무서워하지 마세요. 씨 같은 거 뺄 필요 없어요. 씨 같은 거 뺄 필요 없고, 양파가 들어갑니다. 양파. 양파 반 개만 쓸 거예요. 그래서 모양 같은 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갈아줄 거기 때문에. 그냥 조금 믹서기에서만 잘 갈리라고 이렇게만 작게 작게 썰어서 넣어줄게요. 음. 그리고 마늘, 마늘, 예, 마늘도 갈아줄 거예요. 근데 믹서기가 터지겠죠? 그래서 먼저 갈아준 다음에, 어, 이걸 넣든지 할게요. 생강, 생강도 한 톨. 생강 한 톨이면 네, 한 십 그램짜리 뭐 이런 거 넣으시면 돼요. 음, 생강까지는 넣어줄게요. 음, 이렇게. 음, 마늘도 잘 갈아지라고 좋아요. 예. 좋습니다. 음, 그래서 듬성듬성 이렇게 칼도 한 번씩 지나가주고요. 닫고 먼저 갈아준 다음에 마늘을 조금씩, 어, 조금씩 추가해 봅시다.
따당 따당 사냥꾼.
이렇게 노래를 듣는 사이에 이렇게 맛있는, 이렇게 새빨간, 네, 맛있는 주스를 만들었어요. 이거를 마시면 레전드죠. 잠깐 우리가 우리 절이고 있는 열무랑 얼갈이 좀 볼게요. 얘네들이 갖고 있는 이 물 때문에 다섯 컵의 물을 넣었는데 물이 엄청 많이 생겼어요. 자, 요렇게 물이 생겼어요. 물에 안 담궈져 있던 애들한테만 이제 저, 잘 절여지라고 한번 뒤적여 주세요. 음. 오이, 오이도 이렇게 절여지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 밀가루 풀을 쓸 거예요. 밀가루 풀. 자, 밀가루를요 다섯 큰술 넣어줄 거예요.
후 이프님 추천 감사합니다.
깎아서요. 열다섯 컵의 물을 물김치의 물로 쓸 거예요. 물론 삼 리터의 물을 다 넣고 하진 않고요. 여기다가 밀가루가 풀어질 정도로만, 어, 두 컵만 넣고 제가 한번 두 컵 잘 풀어주세요. 거품기 같은 걸로 풀어주셔도 되고, 아직 불 켜지 않은 상태에서 밀가루 먼저 이렇게 풀어주세요. 음, 자, 이렇게 조금 지금 두 컵 가지고는 좀 많이 부족한 것 같거든요, 여러분. 제가 여기 다섯 컵의 물로 풀 좀 쓸게요. 다, 지금 두 컵이니까 세 컵만 더 추가할게요. 한 두 컵 반 더 넣어요. 음, 찹쌀가루 되고 뭐 찬밥 남은 것도 괜찮고. 어, 자, 자, 이렇게 끓으면 끄시면 돼요. 끝! 풀은 끝났어요. 요러, 요러면 이제 불에서 내린 다음에 식혀주세요. 이게 물김치이기 때문에 뜨거운 걸 여기다 들이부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이제 다 절여졌는지 확인을 하고 다 절여졌어요. 자, 오이도, 오이도 어떻게 됐어요? 절여졌어요. 오이 절여졌죠? 그리고 한번 물에다가 씻어서 헹궈서 올게요. 오이는, 오이는 안 씻어도 되기 때문에 요것만 물에다가 씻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헹궈온 거요. 물기가 조금 빠지면 할게요. <clears throat> 오이 절인 거 있죠? 오이 절인 거 그냥 꽉 짜요. 오이 소금에 절인 거예요. 이건, 이건 물에 안 씻어요, 여러분. 자, 오이 이렇게 짠 거에다가요, 파 잘라놓은 거 있죠? 그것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음. 물에 짜, 물에 헹궈온 김치, 얼갈이랑 열무 요거를 이렇게 넣고요. 자, 여기 지금 얼갈이랑 열무 절인 거, 실파 넣었죠? 오이 절인 거 넣었죠? 홍고추, 마늘, 양파, 생강 갈은 거 이렇게 슬슬슬슬 이렇게 비벼듯이 비비듯이 묻혀주세요. 자, 요 정도면 다 됐어요. 이러면 이제 김치통 준비해주세요. 이거 버무린, 버무린 거를 넣어주세요. 고 이게 막 시뻘건 김치가 아니에요. 요거는 물김치이기 때문에 그냥 조금 그냥 다홍빛이 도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음, 이 리터. 자, 그래서 여기다가 풀 물에다가 부을 건데, 양념 남은 거에도 이거 믹서 헹궈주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남은 양념을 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삼 리터를 준비를 했고요. 소금이 사실 여기에, 음, 레시피로는 이 삼 리터의 물에 다섯 큰술의 소금 간을 해요. 일단은 저는 풀물에다가요, 세 큰술 반의 물을, 저, 제가 생각해도 이 다섯 큰술 넣는 게 맞아요. 하지만 소금은 넣으란 대로 고지고대로 넣는 거 아닙니다. 자, 여기다가 제가 소금을 세 개 반, 세 개 반 넣을게요. 다 했어, 다 했어. 세 개, 세 개 반만 일단 넣어볼게요. 음. 어, 지금 제가 간이 어느 정도냐면요, 밥이랑 콩나물국 떠먹었을 때 콩나물국 간 정도예요, 지금. <laughs> 자, 소금 하나 더 넣었고요. 네 개 반째예요. 제가 반 큰술 넣어서 다섯 큰술을 맞춥니다. 반 큰술을 더 넣어서 다섯 큰술을 맞춰요. 이거는 지금 물을 부어줄 게 아니에요. 이게 아직 안 식었거든요. 식힌 다음에 부어야 되기 때문에 김치 담그기 전에 이걸 먼저 쑤어 놓는 게 좋겠죠. 먼저 닫아줄 거예요. 이렇게. 다 됐어요. 이렇게 부어서 실온에다가, 요즘 조금 날 풀렸죠. 조금 날이 풀렸기 때문에 어, 다음 날에도 익을 수 있어요. 조금 방안이 덥다 이러시면.
방안이 더우면 다, 다음날 이제 맛을 보시고 시금시금 익었다 하시면 냉장고에 넣으시고요. 맛을 보세요. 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요새 김치 냉장고는 이제 숙성 잘 되니까 처음부터 그냥 넣고 거기서 숙성 누르면 되잖아요. 근데 저는 뭐니 뭐니 해도 밖에서 익히고 넣는 게 뭐 가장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 하루에서 이틀 정도 밖에 두셨다가, 음, 너무 더울 때는 여름 같은 데는 반나절이면 금방 익어요.